현대차 미국 칠월 판매가 발표됐는데요. 이 중에서 아이오닉 식스의 판매량이 눈길을 끕니다. 좋은 의미보다는 지난해 동월 대비 낙폭이 너무 큰데다 칠월 칠백칠십팔 대밖에 팔지 못하는 결과를 낳기도 했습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올해 일월 칠백육십 대를 팔았고 이월에 구백이 대를 팔았습니다. 삼월에는 천구백팔십사 대를 팔아 껑충 뛰어 올랐고 사월에도 천이백오십삼 대를 팔았습니다. 오월에는 천구십구 대, 유월에는 구백십사 대로 천 대 판매가 무너졌고 칠월은 구백 판매도 무너져 다시 일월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 칠월의 경우 지난해 동월 천칠백사십오 대와 비교하면 무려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이는 칠월에 두 대를 판 넥소의 지난해 동월 하락세인 구십사 퍼센트를 제외하고는 칠월 현대차 미국 최대 하락폭입니다. 아이오닉 식스는 지난해 세계 올해의 차를 비롯해 각종 전문지에서 지난해 올해의 전기차 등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런 영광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판매가 좋지 못한 것일까요? 미국 매체들이 본 아이오닉 식스의 소비자 불만 사항은 대체로 이렇습니다. 먼저 뒷좌석 공간 때문에 키가 큰 승객들이 불편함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일부 매체는 뒷좌석 발 공간 부족도 언급했습니다. 여기에 트렁크 개구부가 작아서 큰 물건을 넣기 불편하다는 지적입니다. 또한 주행 품질에 대한 불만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아이오닉 식스가 전기차 성능, 매력적인 디자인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개선이 필요한 부분임을 강조합니다. 현재 현대는 아이오닉 식스의 부분 개선 모델을 준비 중입니다. 만약 이것이 외관상 변화에만 그친다면 획기적 판매 개선은 어려울 것도 같습니다. 팔월 판매는 어떨지 우려되는 부분이네요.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엠엠케이 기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